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유짓수 선수 너무 오랜만이에요.
네, 안녕하십니까. 유에프씨 밴텀급에서 싸우고 있는 유짓수 유수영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laughs>
이제는 국내 단체 이슈로 넘어갈게요.
네.
네. 너무 민감하게 생각 안 하셔도 되고 패스하셔도 됩니다.
알겠습니다.
네네네. 요즘 UFC 진출 관련해서 팬들 사이에서 갑론을박이 엄청 펼쳐지고 있어요.
네.
그거는 대충 느낌은 아시죠?
어. 네.
이제 유짓수 선수는 알티오부터 시작해가지고 유에프씨에 약간 정통적으로 진출할 사람이잖아요.
네.
그런 사람의 관점으로서 보면 유에프씨는 실력만 좋으면 어떻게든 데려간다라고 생각하시는지, 아니면 조금이라도 내가 유에프씨를 문 앞에 갈 수 있는 기회가 보이면 실력이 부족하더라도 붙잡아야 된다고 생각하시는지. 첫 번째는 어떻게 보면은 내가 내 자신을 알고 좀 더 기반을 쌓아서 튼튼하게 가는 거고, 유수영 선수처럼. 두 번째는 예를 들면 이제 뭐 사 승 영 패인데 기회가 났어 해서 가버린다.
음. 아, 아, 네네네.
약간 알티오를 지원한다거나.
아.
네.
아. 근데 저는 첫 번째가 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느 요새 생각을 하는 거는 이제 감독님께서도 말씀을 자주 해주시는데 어디 단체에서 뛰는 게 그렇게 중요하진 않다라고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나의 실력이 중요한 거지 어디 단체에서 뛰는 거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 그래서 뭐 될 수 있으면은 저처럼 이렇게 하나하나 하나하나 하나 경기를 뛰면서 유에프씨에 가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또 그래서 응원을 많이 받으시잖아요. 그런 면모를 보여주셔서.
아, 아, 예, 그렇죠. 근데 어떻게 보면은 그게 참, 하, 그 선수마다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무리 사 전 오 전 뛴 선수라도 잘하는 사람일 수도 있잖아요. 잘하는 사람이니까 사 전 오 전 뛰어서 오 연승을 했으니까 그런 유에프씨에서 기회도 오는 거고, 어쨌든 그런 기회가 온다는 것 자체는 그 사람이 잘하는 거니까, 잘하니까 기회가 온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게 됐을 때는 또 기회가 될 때 가는 게 좋다고도 생각이 들고,
정답이 없다, 뭔가 어렵다.
아, 어려운 것 같아요. 근데 확실히 기회가 왔는데 거절하는 것보다는 기회가 왔을 때 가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정통법도 좋고 기회가 왔을 때 붙잡는 것도 좋다고 본다.
예, 그러니까 왜냐면 처음에 이제 엠엠에이를 시작할 때 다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시작할 것 같거든요. 나는 언젠가 유에프씨 가서 챔피언이 될 거야 라고 생각을 하고 열심히 훈련을 하기 때문에 그 기회가 오면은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기회가 왔을 때 가는 게 맞다. 네.
약간 팬들이 보기엔 이를 수 있어도 선수 마음으로는 이르지 않다고 생각할 경우가 있다는 거죠.
그쵸.
에...
예.
이건 또 팬들이 알면 좋을 말이긴 하네요. 블랙컴뱃 짐이 김태균 선수하고 유짓수 선수가 거의 주장 느낌이잖아요.
네.
후배들한테 UFC 진출 관련해서 조언 같은 게 해주신 게 있으신가요?
제가 해줬던 거는 없는 것 같고, 그냥 말보다는 행동으로 제가 보여드리는 것 같고, 예, 말보다는 행동으로 동생들한테 얘기를 하는 것 같고, 그걸 또 제 입으로 <laughs> 얘기하니까 좀 그런데 뭐 항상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 아니야.
뭐 꼭 유에프씨를 가기 위해서가 아니라 어, 후회를 남기지 않을 엠엠에이 선수가 되려면 유에프씨를 못 가더라도 후회가 남지 않는다면은 저로서는 성공한 엠엠에이 선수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후회가 남지 않으려면 더 시간이 가기 전에 지금 상황에 최선을 다하고, 그냥 눈앞에 보이는 시합에 최선을 다하고, 그 다음에 시합이 왔을 때 물론 힘든 시합이라고 생각이 들더라도 그런 경험이라도 또 해보고, 그래서 여러 가지 기회가 오면은 포기하는 것보다는, 거절하는 것보다는 계속해서 점점 더 강해지고 더 많은 경험을 하는 그런 엠엠에이 선수가 되면 좋겠다. 그러다 보면은 어느 날 갑자기 유에프씨라는 기회가 와도 그걸 딱 잡아, 잡고 유에프씨라는 큰 무대에 진출했을 때 겁내지 않고 이전까지 내가 해왔던 노하우를 믿고 시합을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게 좀 중요한 것 같다고 생각이 들어서, 예, 후회되지 않는 엠엠에이의 인생을 살기 위해 지금 최선을 다하자. 예, 그런 말을 해주고 싶습니다. 만약에 하게 된다면.
아, 이거 너무 좋은 말씀.
아,
나 이제 좀 가볍게 바꿔보자면 바이퍼 선수가 블랙컴뱃 팟캐스트 나와서 유수영 선수 비밀도 다 까고 있어요.
네. 예. <laughs> 네. 아, 그래요?
네, 그게 뭐였냐면 우리 수영이 형이 알티유에 지원조차 못하는 상황도 있었고 지원을 했는데 또 그게 지원서가 삭제될 수 있었다 약간 이런 발언을 하셨거든요.
무슨 비밀? 아.
그게 대충 어떤 상황이었나요?
아. 그러니까 일단 제가 세 번째 된 거거든요. 첫 번째는 매니저가 넣었다고 했는데 사실 넣은지도 잘 모르겠고, 그리고 그때 당시 이제 매니저와 대화도 잘 안 됐었고, 근데 이제 또 그 선, 그 매니저가 넣은 다른 선수들은 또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확실하게 다 대답을 안 해줬어요. 좀 기다려보세요, 기다려보세요 이런 얘기만 하고, 뭐 넣었다는 얘기를 했는지 안 했는지조차 지금 기억이 잘 안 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확실하게 대답을 안 해줘가지고 일단 그거는 안 됐을 것 같아요. 안 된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확실하지 않으니까 제가 넣었거든요. 그 사람이 했다고도 했지만 제가 넣었기도 해보고 그랬는데도 이제 안 됐었던 거죠. 그 다음 두 번째 때는, 그때는 이제 매니저가 아마 없었을 거예요. 그래서 제 지인의 매니저한테 부탁해가지고 넣어달라 해서 넣어주기도 하고, 근데 그 매니저가 하는 말은, 아, 유수영 선수 이 정도 전적이면은 무조건 될 텐데 왜 안 되셨는지 잘 모르겠다. 그래서 그런 얘기를 들어보면은 아예 제 메일을 보지도 않았을 거고, 않았을 것 같고 유에프씨에서. 그래서 그때도 부탁드려서 넣고 제가 <laughs> 또 넣고, 그런데 그때도 이제 안 됐거든요. 근데 이제 세 번째 때 이번에도 힘들 것 같다라고 이제 지금 매니지, 매니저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 근데 이제 어떻게 어떻게 되다 보니까 마지막에 딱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알티유를 들어, 힘들게 들어가게 됐죠.
아니, 팔 강부터 다 압도적으로 올라갔는데 이게 말이 되는 얘기인가요?
아, 근데 저는 이제 아이티유에 탈락했을 때 그때 이제 쉬지 않고 계속 해왔어서 그런가 뭔가 자신이 있었어요. 그 팔 강전 때부터 내가 지금 이 싸우는 선수들보다 경험은 내가 훨씬 많을 거다 라는 그 뭔가 겨, 자신이 있었어서 그런가 그래도 잘 이겼던 것 같습니다.
펜리르랑 스컬 아시나요?
아, 알죠. 예.
블랙컴뱃 팬분들이 이 두 명 들어오기 전에 UFC 가서 다행이다라는 말이 있거든요. 이거 어떻게 <laughs> 생각하세요? 아, 이걸 UFC 선수에게 말해야 되나 싶긴 한데
아, 아, 그 둘이 오기 전에 제가 가서 다행이다. 아, <laughs> 제가 블랙컴뱃에 계속 있었어도 아마 펜리르 선수와 스컬 선수는 저한테 안 되지 않았을까. 네, 그런 생각을 좀 하긴 하는데, 아, 근데 확실히 잘하더라고요. 그냥, 아, 모르겠어요. 제가 만약에 블랙컴뱃에 있었으면 또 어떤 마음일지 모르겠는데, 지금은 뭔가 유에프씨에서 많은 경험을 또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한두 번 경험을 또 하다 보니까 지금 생각으로는 약간, 아, 싸우면 자신은 있다. 약간 그런 생각은 있습니다.
자신 있다 아니고 이길 수 있다 아닙니까, 솔직히?
예, 뭐 엠엠에이는 항상 모르는 거니까. <laughs>
몸은 두 사람이랑 섞어 보셨나요? 여기서?
아니요, 아니요. 여기서는 안 섞어봤어요.
블컴짐 본관에서 가장 기대해줬으면 하는 선수 한 명 뽑아줄 수 있나요?
아, 근데 딱 한 명을 고르기는 너무 어려운데, 지금 진짜 이 블랙컴뱃 어떻게 보면 감독님 이 기생이라고 하거든요.
아, 예.
일 기생이 저랑 태균이 형이랑 성웅인데 이 기생 친구들이 있어요. 아수라 선수, 원펀맨 선수, 그 다음에 서재환 프레데터 서재환 선수, 그 다음에 칸, 이번 십일월 일일에 시합하는 칸, 백사 선수, 네, 이렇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 다섯 명을 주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그 친구들이 세미프로, 아마추어, 세미프로 해가지고 차근차근 올라온 선수들이라 어, 정말 탄탄하거든요. 그래서 이 선수들이 프로 시합에 뛰었을 때 얼마나 감독님의 스타일이 녹아든 플레이를 보여줄지가, 예, 기대가 됩니다.
시작부터 같이 한 그거니까 아마추어부터.
그쵸. 예, 맞습니다.
UFC 진출 이후, 이후에 검정님이랑 만나거나 연락하셨었나요?
네. 어, 그쵸. 저번에 이제 성수동에 그거 이제 오픈하셨을 때도, 예, 가가지고 인사드리고, 그 다음에 생일이실 때도 연락드리고, 예, 그렇게 연락은 자주 주고받고 있습니다.